우리나라의 석탄 생산이 더 이상 채산성 악화로 인하여 더 이상 석탄 발굴이 어렵게 되자 정부는 석탄 합리화 정책을 발표하기에 이르렀고 단계적으로 감탄을 하여 몇 년 후에는 석탄 생산을 중지하겠다고 발표하였지요. 석탄 생산이 멈추자 지역 주민들은 멘붕에 빠졌고 외지에서 온 광부들이 떠나고 이제는 정선, 영월, 태백, 삼척의 인구 감소와 더불어 그 중에서 사북, 고환, 소멸이라는 심각한 사태에 직면하였습니다. 궁여지책으로 몇만의 지역 주민을 살리고자 대한민국이 망국으로 가는 지름길인 내국인 입장 카지노를 개설하여 대한민국 전체를 도박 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강원랜드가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은 카지노의 가짜도 정말 몰랐었습니다. 카지노의 가짜도 모르던 분들이 구름처럼 카지노로 몰리고 그로 인하여 폐해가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수많은 가족이 해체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노숙자로 전락하였고 수많은 아까운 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까운 외화 수조 원이 해외로 빠져나가고 명망 있는 연예인, 운동선수, 중견기업인, 재산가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망쳐놓고 급기야 온라인 도박장이 전염병처럼 번져 어린 학생들의 영혼까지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위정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몇만의 주민이 사는 인구 소멸 지역을 살리고자 카지노가 정말 최선책이었냐고. 그 인구가 인구의 수백이 정신적으로 죽고 지금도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정말 모르십니까? 당신들의 정책 결정 하나가 선량한 국민을 죽이고 살린다는 것은 모르시겠죠, 당신들은. 기왕 이렇게 됐다면 실력 있는 전문 경영인을 모셔서 외국의 국부 유출 방지와 지역 주민 상생, 카지노 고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해법을 찾는 것이 시급하지 않을까요? 카지노 올빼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카지노 올빼미에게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